와, 씨앗 맺었나? <gasps> 아, 씨앗 야무지게 맺고 있네. 이거는 마른다. 이거 캐야 되겠네. 어머. 오, 참외는 잘 익고 있네. 와, 굵다. 엄청 잘 자라서 여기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니팜입니다. 오늘은 더덕에 대해서 좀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여기가 올해 뿌린 씨앗, 파종한 더덕 1년근, 지금 현재 올해 뿌린, 봄에 뿌린 씨앗이고, 이게 이제 지난해 뿌린 씨앗이 더덕입니다. 그래서 올해 요 두 개가 2년 차인데, 올해 여기를 수확하고 여기는 이제 내년에 3년 때째 될 때 이제 수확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있는 더덕밭을 한번 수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더덕이 과연 2년근은 얼마나 컸는지 함께 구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저기 치악산 보여. 원주 치악산.
우와, 치악산이다, 저기.
오늘 날씨 얼마나 밝은지 저봐. 와, 멋지다. 이야, 이거는 좀 좋네.
이거는 살았을 것 같다.
진짜 2년산. 2년산. 우와, 이 정도.
우와, 이만하네.
응. 다 여긴 파야겠네요.
이거 다 파야 돼. 응.
벌써 이게 조직이 안 좋은데.
응. 말라져.
나온다. 와, 2년 차인데 이렇게 잘 컸어.
우와, 이게 좋다.
이야, 멋지네. 여기 또 하나 또 있네. 아, 예.
말다, 저기, 저기.
어차피 내년에 또 날 수도 있어.
응.
오, 이건 아직 풀어요.
응.
줄기가 풀어요. 기대된다.
기대된다. 오, 크다.
오, 한 번 더.
우와, 엄청 커.
오, 이야.
우와, 진짜 객이다, 이거. 우와, 이게 저렇게 크는구나.
와, 고맙다.
이야, 오늘 안 팠으면 진짜 후회할 뻔했어.
감사합니다.
이것도 빼야 돼.
자, 약간 마른다.
이게 이거지.
예, 마른다.
더덕 캐기 쉬워.
그래도 이거는 기획 더덕인데 지금.
기획더덕.
이게 약간 말라가지고 상태 안 좋을 것 같은데. 오, 뭐야?
있어.
오, 와, 이거 완전 진짜 사삼이 나왔네.
우와. 와.
이야.
꽤 좋다.
가위로 좀 자르고 해야겠네.
이거 아직 안 캔 거지?
네, 여기만 좀 잘라서 해주세요. 네.
이렇게?
예. 그래서 저기다 두려고.
아, 거기 놔둬야지.
아, 밟을까봐.
아니야.
그럼 여기 흰 쪽을 넣어놓을게.
아니야, 아니야.
아, 예.
이렇게 계속 찍어.
네.
이 뷰로. 자, 이제 좀 걷어냈고, 요거 가위 잘 보관하고, 이거.
이야.
엄청 크게 같지 않아?
우와, 이거 줄기 좀 봐.
응.
뭐가 뚝 하는데?
아니야. 이거야.
무서워.
우와.
뭐, 땅이 흔들흔들. 짜잔. 오. 아니, 2년산이 이렇게 클 수 있는 거야. 와, 좀 봐.
와, 크다, 그지? 와, 이렇게 뚱뚱하니까 이 줄기가 이렇게나.
이렇게 줄기 봐. 여기 그럼 두셔요. 아, 자르지 말고 두세요.
와.
이렇게.
아니, 이게,
잘 피해서 가지. 이야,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와, 이건 씨가 엄청 좋아.
오, 이야.
이 씨 받아야겠다.
2년산 씨가 좋다 하던데.
응, 이거 받자.
근데 말리면 씨가 될 거야, 아마.
응.
이야, 살아있어.
이거
살아있어, 그거.
씨부터 받을게.
가위. 알겠습니다. 그건 아직 출출 안 해서. 그래서 이런 걸 채취해야 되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응. 싱싱해 보이지?
응, 그래가 말리는 것 같아.
응.
항상 막 늦어가지고 다 터져.
어, 너무 재밌다, 이거.
오, 씨가 너무 예쁘게 생겼어.
응.
세상에.
재밌지?
예.
더덕 캐는 게 이렇게 재밌는 일이었어.
2년산인데 이렇게 잘 되다니.
더덕이 잘 나오니까 너무 좋다, 그지?
이것도, 밑에 돌이 있나 봐.
응.
자, 둘.
우와.
이야.
2년산이 이렇게 좋은 거야?
우리 밭은 더덕밭이네. 이야.
이렇게 큰 거야, 2년산이? 응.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씨가 막 이렇게 서로 꼬았네.
응.
서로 꼬았어.
이렇게 해놓고.
안에 난급 좀 봐. 우리가 이제 줄기를 키워 놓으니까 다른 데,
처음에 첫 해 와가지고 더덕 캐다가 얼마 많이 잘라 먹었어. 가까이 삽을 대가지고.
사선을 직선으로. 자, 하나, 둘, 예.
사선으로 해가지고.
아이, 귀여운 애 나왔습니다. 아, 잔뿌리 봐. 건강하다.
응. 어.
틀밭에서.
응.
나무가 빼네. 틀밭으로 만들어 놓으면 돼.
이거다.
근데 2년 되면 캐는 게 맞나 봐, 이거.
맞네. 나는 2년 되면 안 큰 줄 알았어. 3년근이라고 항상 생각하고 있었지.
뭐든지 3년이잖아. 3년은 지켜봐야 된다. 뭐 그래. 3으로 나가잖아.
오,
자,
막 갔다. 막 갔어.
씨가 안 맺히는 거는 좀 문제가 있는 거네. 그죠? 아깝네요. 그거는 살아있다. 어떤가요?
알았어. 커.
초록색이 남아있는 게. 오!
우와.
자, 높이 들어주세요. 높이, 높이. 치약산과 같이. 자, 또 이렇게 세워주세요. 세워. 예!
진짜 크다.
초록색이 남아있는 게 좋구나.
이야.
이야,
이리 봐.
감사합니다. 여기 한번 기대해 볼까요? 단체로 있는데. 단체, 단체. 직선.
돌 있어.
땅이 들썩들썩. 돌을 뚫고 어떻게 컸을라나. <laughs> 날씬하게 컸네.
잘 컸다.
둘이 같이 있으면 이렇게 꼬고 내려가는구나. 우리, 이야. 날씬해, 얘네들. 얘네들 날씬해.
또 씨 좋다.
야, 여기는 좀 또 좋은 거 있겠는데.
씨 좋아. 아, 이 씨가 너무 좋다.
2년생 씨앗. 더덕이, 이건 그늘에도 잘 자라.
응.
그거는 이제 2025 내년 5년 파종 예정입니다.
그래?
예. 야, 이 씨앗 싱싱하다. 두 개 동시에 해야 될 것 같아. 전문 그 하는 사람들은 씨앗을 안 받더라고요.
어찌해야 돼?
다 잘라 피던데?
응?
아직도 새싹처럼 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아마 중간에 잘라서 그런 거 아닌가? 와. 저봐. 더덕 좀 봐. <laughs> 고구마 줄기처럼 흔들려. 여기도. 여기 좀 많아. 이거 밑에도 많아. 예.
와.
오, 또, 오다가 막 흘렀어.
예. 자, 2023년 파종 2년산. 진짜 2년산 더덕. 근데 이건 22년도 씨앗으로 한 거지. 이게 그 뭐지? 이렇게 유공비닐 아니면은 너무 잡초 때문에. 저거 진짜 믿기지 않는 크기.
우와, 2년산 더덕 수확. 감사합니다.
아니. 호랑나비가 아직도 와요.